안녕하십니까. 국제라이온스협회 354 D지구 제44대 총재 김용철 라이온 인사 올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전 총재님을 비롯한 라이온스 지도자 여러분, 저는 지구 제2부총재와 지구 제1부총재를 역임하면서 라이온스의 지도자 길을 많이 공부를 하고 노력해 왔습니다. 존경하는 라이온스 지도자 여러분, 이제 총재에 취임하면서 무척이나 어깨가 무겁습니다. 하지만 여러 라이온스 지도자 여러분들과 함께라면은 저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Let's be together, 함께 합시다라는 주제로 1년 동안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동안 여러 가지로 어려운 일들도 많았지만 대한민국 국가도 변화하면서 우리 라이온스도 변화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라이온스 지도자 여러분, 이제는 봉사의 길은 즐겁게 또 희망차게 우리 함께 합시다. 저는 1년 동안 모든 계획을 욕심을 부리지 않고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말씀과 작은 공약이지만 여러분들 앞에 성실히 엄숙하게 실천에 옮긴다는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특히 지역 부총재님과 지대위원장님, 그리고 클럽 회장님, 그리고 모든 캐비넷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우리 라이온스 지도자 여러분들이 354 D지구를 지금까지 열심히 발전시켜 온 것을 토대로 저 역시 더욱 개성 발전시키겠습니다. 라이온스 지도자 여러분, 저 김용철 라이온 열심히 한다는 말씀과 함께 여러분에게 희망을 주고 웃음을 주고 봉사의 기쁨을 드리는 총재가 된다는 것을 명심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라이온스 지도자 여러분, 오늘 취임을 계기로 해서 우리 354 D지구 멋진 출발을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합시다. Let's be together. 354 D지구 파이팅!